처음 봤을 때는 오 네이마르, 오 음바페. <laughs> 라커룸에 들어가는데 오 음바페, 오 네이마르네. 애국가가 나왔는데 뭔가 중국 팬분들이 제가 느꼈을 땐 하면 안 될 행동을 했기 때문에 너네보다 훨씬 위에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었기 때문에.
그쵸. 어.
요새 고민 같은 게 있어요, 혹시?
고민이요?
자, 오늘 벌써 네 번째 오대장으로서 참여를 하고 계신데 뭐 여러 가지 했잖아요. 미션도 하고 깜짝 카메라도 사실 지난번에도 배달 기사 변장을 하셔가지고 저 한 오 초 나오는 것 때문에 제가 면도를 했잖아요.
이강인 시키신 분 없으세요?
기억나세요?
네.
<laughs> 어떠세요 오늘은?
애들이 재밌고 어른스럽고 좀 깜짝 놀랐어요.
어. 어.
저 나이에 축구선수 그리고 국가대표를 꿈꾸는 친구들과 이렇게 함께 할 수 있고 조언해 줄 수 있고 하는 게 너무 특별하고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이 자리가.
아.
다 KT 덕분입니다.
그쵸?
아. 최근 근황을 안 여쭤볼 수가 없습니다. 이 프랑스로 넘어가서 첫 시즌을 보냈고 오 득점 오 도움으로 성공적으로 시즌을 마무리하셨는데 첫 시즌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좋은 점도 있었고 힘든 부분도 있었고 어려운 점도 있었는데 저한테는 정말 특별하고 제 자신 그리고 축구선수로서 되게 많이 발전한 한 해였던 것 같아요.
음.
다음 시즌 잘 준비해서 그 다음 시즌 끝내고 또 바밤바 볼 준비를 해야죠.
아, 어, 이제 빼지 않는데?
예, 이젠 받아들이고 있어요.
어우, 받아들이면 빠르구나, 너.
예. 사 년 걸렸는데요?
어, 아니, 그 정도 충분히 빠른 거야. 피에스지라고 하는 되게 큰 누군가에게는 꿈의 구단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만한 빅클럽에서 경기를 뛰시면서 아까 애들한테도 소개를 할 때 국가대표고 PSG 뛰고 있는
국가대표이자 피에스지에서 뛰고 있는 이강인입니다. 빵빵.
중계화면에서 소개에 들어갈 때 이강인 PSG 이러면은 와, 미쳤다 약간 이런 느낌이 나오거든요. PSG 하면은 굉장히 또 훌륭한 선수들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음바페, 뭐 네이마르 이런 선수들이랑도 또 세계적인 선수들이랑도 같이 뛰고 계신데 각각의 어떤 그런 장점들, 개성들 뭐가 있을까요, 그분들?
같이 뛰면서 신기할 정도로 매우 실력들이 좋은 선수들이고, 근데 그것보다 더 신기했던 게 두 선수 다 좋은 사람이고 얘기하고 하면 진심이 느껴지고 되게 사람의 마음을 잘 얻는 것 같은, 저절로 뭔가 리스펙하게 되는 사람 있잖아요.
어. 아.
뭔가 딱 와, 저 사람처럼 되고 싶다라는 느낌이 둘 다 다 드는 것 같아요.
그냥 저는 축구를 좋아하는 한 사람의 팬으로서 보면은 와, 음바페 약간 이렇게 되잖아요. 어, 네이마르 이렇게 되잖아요.
저도 그래요.
아,
저도 시간이 지나니까 음. 이제 그런 거지. 처음 봤을 때는 오 네이마르, 오 음바페. <laughs> 라커룸에 들어가는데 오 음바페, 오 네이마르네. 그뿐 선수뿐만이 아니라 뭐 마르키뇨스, 케일로르 나바스, 뎀벨레 다 보잖아요.
그쵸. 맞아요. 어.
오 뎀벨레, 오 나바스 이렇게 돼요.
거기도 보면은 오 강인리 이렇게 하겠죠.
그럴까요? 그거는 걔네들한테 가서 한번 물어보세요.
어?
축구선수 섭외 잘하잖아요.
그건 씨제임씨한테 얘기해 놓을게요. <laughs>
<laughs> 시즌 이제 나 보러지도 않고.
걔는 조금 제가 생각해도
예, 자, 너무해요.
네.
예, 너무해.
좀 불어 공부도 하고 계세요?
어, 하고 있는데 불어는 진짜 처음 배울 때부터 너무 어렵더라고요.
스페인어랑 아예 다른가?
예, 배우려고는 하고 있는데 이게 느는 속도가 거북이에요.
근데 거기에 스페인 선수들도 많잖아요.
스페인 선수가 되게 많아서 편한데 그래도 프랑스 구단이고 프랑스 리그에서 뛰기 때문에 불어를 배우는 게 의무고 그래서 최대한 빨리 배우려고 노력은 하는데 어, 쉽지 않더라고요.
음. 아.
음바페도 프랑스어로.
아니, 음바페랑 스페인어로 해요. 아침마다 이제 와요. 인사하면 프랑스어 배우라고 프랑스어로 막 물어봐요.
어.
그럼 전 이해를 못 하잖아요.
어.
그럼 그냥 저는 스페인어로 답을 해요.
아. <laughs> 서로 할 말을 하는 거네요, 그냥.
그렇죠. 근데 스페인어를 되게 잘해가지고
어. 이번에 국가대표도 그 월드컵도 하고 아시안컵도 하고 특히 삼 차 예선을 탑시드로 지금 진출을 했습니다.
네.
경기를 했을 때 어땠어요? 싱가포르랑 중국이랑.
아시아 팀들이 정말 달라요. 삼 차 예선이 정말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음.
정말 어려운 경기들이 많을 것 같고 이번 중국도 보셨잖아요. 다 수비만 하고 아무리 약팀이랑 해도 열한 명이 다 수비만 하면 이게 그쵸.
그러니까요. 어. 그렇죠. 저쪽도 국가대표인데.
그러면 이게 정말 힘들거든요. 근데 어떻게든 뚫어내서 꼭 이겨야 되는 게 대표팀 경기고 이번 중국전은 정말 좋은 경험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좋은 결과를 가지고 올 수 있도록 선수들 그리고 저도 많이 노력해야 될 것 같아요.
어. 골 넣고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막 중국전에서.
언제요? 골 넣으면 항상 좋아요. 근데 그런 경기는 더 좋아요.
아,
항상 선수들이 얘기했던 건데 중국을 갔을 때 애국가가 나왔는데 뭔가 중국 팬분들이 제가 느꼈을 때는 하면 안 될 행동을 했기 때문에 뭔가 선수들도 동기부여가 더 많이 됐었던 것 같아요.
그쵸. 음.
그런 부분에 있어서 너무 기뻤고 관중들에게 중국 팬분들은 계속 야유를 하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는 어, 너희보다 훨씬 좋은 팀이고 훨씬 좋은 축구를 할 수 있고 너네보다 훨씬 위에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었기 때문에 뭔가 더 기뻤던 골이었던 것 같아요.
그. 어. 어. 요새 고민 같은 게 있을까요, 혹시?
고민이요? 어떻게 하면 많은 분들이 케이티를 사용할 수 있게 하나?
아, 미쳤는데? 야, 이거 십 년 계약하겠는데? 이 정도면?
지금 고민 중이에요.
아, 어떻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더 좋은, 더 멋진, 더 모범적인 축구선수 사람이 되고 KT 많이 이용해 주시고 사랑해 달라고 제가 한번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어. 네. 어.
아니, 뭐.
근데 저는 고민 얘기를 했는데 그 얘기를 할 줄은 몰랐어요.
아, 그래요?
어.
그러니까 그냥 한 거예요.
어. 그냥 진짜 고민인가 본데?
그냥 저 자신이. 예.
어.
아, 이제 제 개인 고민.
저희도 뭐, 뭐 개인 고민.
어떻게 하면 밥한발 안 볼까?
음. 그거는 방법이 있어요.
예. 뭐요?
슛포러브가 나락을 가면 돼.
아이, 그건 또 너무하다. 저는 슛포러브가 잘 됐으면 좋겠는데.
슛포러브는 잘 되는데 나만 보기 싫다는 거야?
아니, 장난이죠.
아, 장난이지.
예.
제 개인적인 고민은 어떻게 하면은 더 자주 볼까?
Oh my God.
어, 영어가 나오네.
자주 보면 되죠 뭐.
자주 봐도 돼요?
네.
가면은 아, 진짜로?
오세요. 진짜 와요.
프랑스?
놀러 와요. 축구 경기장 표 끊고 오면 볼 수 있어요.
아, 아.
이 손 들어줄게요. <laughs> 저는 그런 것 같아요. 되게 뭐 힘들 수도 있고 좋을 수도 있고 그런데 최대한 기분에 영향이 안 가게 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면 갈수록 방법을 찾아가고 앞으로 어떻게 할지 그런 거를 좀 많이 고민을 하는 것 같아요.
음. 한 해 한 해 이제 볼 때마다 더 성숙해지는 것 같아요.
어, 생각은 가면 갈수록 많아지는 것 같아요.
음.
어린 나이에 많은 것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게 되게 감사한 것 같아요.
음. 어. 내년 시즌에 그러면 목표가 뭐 있어요, 특별히?
올 시즌도 경기를 진짜 너무 많이 뛰었어요.
그치.
제가 올 시즌에 거의 오십오 경기 정도를 대표팀 합쳐서 뛰었는데 힘든 부분도 있는데 되게 좋은 거 있잖아요.
어. 음.
왜냐면 뭔가 내가 발전하고 있다는 걸 느껴져서 되게 좋았어요, 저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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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저도 하면서 뭔가 더 잘할 수 있다는 느낌이 들고 내년에도 그런 기회가 주어진다면 더 좋은 활약, 더 뭔가 임팩트 있는 선수가 될 수 있도록 해, 하고 싶어요, 솔직히 말하면.
아. 그게 골 넣는 게 좋아요? 도움을 하는 게 더 좋아요?
골 넣는 게 좋죠. 뭐 수비들한테도 어시스트 할래 골 넣을래 그러면은 다 골 넣는다고 할걸요.
골 넣는 게 더 좋아요? 아, 그래.
예, 어, 축구하면 골 넣을래 어시스트 할래.
골 넣을래.
그쵸?
그럼 목표로 한번 정해봅시다, 여기서. 올 시즌에 오 득점 했으니까 내년에는
에이, 그 득점 그거 다 소용없어요.
뭐 골 넣고 싶다며.
이 뭐 정해놓는다고 골이 들어가나. 그냥 해보는 거지.
어.
근데 이거 정해놓고 하면 안 돼요. 경기 전날 아, 나 내 골 넣어야 되겠다 하잖아요.
어.
골 절대 못 넣어요.
어. 아, 그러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면 하, 아, 그냥 하.
그냥 하는 거예요. 그냥 해서 최선을 다해보자. 그리고 안 되면 뭐 어떡하겠어.
그 옛날에 김연아 씨도 그렇고 그 월드 클래스 스포츠 스타들이 좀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냥 하던 거 하는 거죠 라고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제가 할 수 있는 거에서 최선을 다하고 결과가 뭐 어떻게 되든 어쩔 수 없잖아요. 어, 그 결과는 받아들이면 되고 안 됐으면 내년에 또 잘하면 되고 되면 좋은 거고.
지금 우리 삼촌한테 얘기 듣는 <laughs> 상담받는 것 같은데?
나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너, 나는 그냥 골 많이 넣고, 아, 근데 저는 솔직히 막 골 넣고 뭐 이런 것도 좋은데 재미있게 시즌을 보냈으면 좋겠어.
아, 맞아요.
어, 그냥, 그냥, 그냥 거기서 좋은 사람들이랑 자기가 원하는 축구하고 재미있는 축구를 해서 행복한 모습을 보는 게 그냥 축구 팬으로서, 그리고 이렇게 가끔씩 촬영을 하는 사람으로서 좋은 것 같아요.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냥 어... 가끔 아니죠.
가끔이죠? 이 정도면 그건 너무 가끔이잖아.
일 년에 한 번은 꼭 보는데.
일 년에 한 번 보는데 난 더 보고 싶은데.
에?
또 안 보고 싶어요?
보고 싶죠.
최근에 뭐 국가대표에서도 굉장히 또 뛰어난 활약을 하고 계신데 케이티에서도 국가대표 팬스토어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지역은 어디서 하나요, 그게?
대전, 대구에서 일단 순차적으로 오픈을 할 예정입니다.
제가 들은 바로는 제 애장품이 있는 어, 스토어도 있고 에이아이로 할 수 있는 뭐, 뭐도 있고.
음. 맞아요, 맞아요. 어. 에이아이 영상이에요.
그래서 바밤바 안녕 뭐 이렇게 <laughs> 인사도 해주시고.
어.
어, 한번 가봐요. 가서 인증샷 찍어서 보내줘요.
아, 보내주면 대답해 줄 거예요?
어, 제 전화번호 있어요?
있는데.
전화번호 바꿨는데.
아, 바꿨어요?
<laughs>
서울 매장은 이강인 팬스토어 특화 매장으로 간다고 하더라고.
네.
혹시 뭐 애장품 뭐 주셨어요?
제가 뭘 내놨는지 궁금하시면 KT 그 팬스토어 서울 매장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찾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예. 알겠습니다. 저도 오랜만에 또 이강인 선수 이렇게 뵙게 돼가지고 너무너무 재밌었고, 오대장인인 만큼 오백만 원 기부도 적립을 또 할 수 있었고, 아니 평소에도 인천에 기부 많이 하신다면서요?
네. 네.
어, 어 <laughs> 잘하고 계세요. 좋은 거예요.
케이티와 함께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어린 친구들이 좋은 축구를 배우고 좋은 환경에서 잘 배워서 꼭 대한민국 축구의 발전이 더 될 수 있도록 노력해줬으면 좋겠는 마음이 크네요.
예. 어, 한 해 한 해 갈수록 성장하네요, 진짜.
그래서 바밤바도 열심히 다 노력하고 있잖아요.
노력하고 있잖아요, 저는.
그렇죠. 감사한 마음이 커요. 슛포러브한테.
아우, 알겠습니다. 저도 오랜만에 이렇게 이강인 선수 만나 뵙게 돼서 너무너무 재밌었고, 더 자주 볼 수 있도록 슛포러브도 케이티와 함께 더 열심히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KT 오대장으로 하면서 끝내도록 할까요?
그러시죠.
KT 오대장!
오대장. 오대장?
오대장? <laughs>